최근 댓글로 이제 질문을 해주신 분들 중에서 몇 가지에 대해서 이제 답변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제 태블릿으로 음악 생성 및 카톡에 소스 올리기까지는 됐는데 제작된 음원 다운로드가 안 된다고 하셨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태블릿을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사용해서 어떻게 이제 내가 만든 음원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스마트폰을 열면은 이렇게 인터넷을 연결할 수 있는 그 앱들이 있죠. 저는 이게 삼성 인터넷을 사용해서 열 거고요. 이렇게 열어주면은 네이버가 뜨죠. 여기다가 수노 에이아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서 클릭을 해주면은 여기 Make a Song이라고 해서 수노 에이아이가 나옵니다. 이걸 클릭해서 들어가 주시고요. 본인의 아이디로 이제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보면은 라이브러리라고 있죠. 이게 이제 기존에 제가 만들었던 곡들이 들어가 있는 곳이고요. 이걸 클릭해 주시고요. 그러면 기존에 만들었던 곡들이 이렇게 보이게 되고, 이 상태에서 좀 더 가까이 보시면은 여기 점 세 개가 있죠. 이 점 세 개, 원하는 곡에서 점 세 개를 누르면은 새로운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서 아래로 좀 내려보면 다운로드라는 게 나옵니다. 그럼 엠피쓰리, 웨이브, 뭐 비디오로도 받을 수가 있고, 원하는 형식을 선택을 해가지고 다운로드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제가 스마트폰으로 보여드린 거긴 한데 아마 태블릿에서도 이 방식대로 하시면은 다운로드가 가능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미드저니 이제 입문을 하신다고 하셨는데요. 이미지 크기도 출력용으로 고해상도 사이즈도 제작이 되나요? 라고 이렇게 질문해 주셨는데요. 정확히 어느 정도의 해상도를 원하는지 몰라서 제가 미드저니로 출력되는 해상도가 어느 정도인지 바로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미드저니 알파 사이트로 넘어왔고요. 이 상태에서 씨에이티라고 해서 고양이라고 입력하고 한번 이미지를 출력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율은 삼 대 이 사이즈로 이제 출력을 해달라고 했고요. 자, 이렇게 고양이 네 마리의 이미지를 출력을 해 주었고요. 일단 이 이미지 하나를 선택을 해서 제가 이걸 하나 다운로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미드저니 테스트 고양이라, 고양이 원본이라는 파일로 제가 다운을 받았고요. 이미지를 이렇게 선택한 상태에서 보시면은 여기 오른쪽에 upscale이라는 그 버튼이 나와 있습니다. Subtle하고 여기 크리에이티브라고 있는데요. Subtle로 하면은 이제 이 이미지를 거의 원본을 유지한 상태로 upscale을 해주는 거고요. 크리에이티브로 하면은 약간의 변형이 가해지면서 이제 upscale을 해주는 건데, 이 upscale이라는 게 해상도를 좀 높여서 새롭게 출력을 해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보면 여기 create에 영 슬래시 이라고 해가지고 두 개가 이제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걸 클릭하면은 이렇게 두 개가 지금 새롭게 만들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이제 하나가 완성이 되면은 그걸 다운로드 받아서 얼마나 해상도가 올라갔는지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자, 이렇게 출력이 다 되었고요. 하나를 선택을 해서 다운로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upscale 고양이라고 해가지고 upscale한 이미지를 선택을 해서 속성을 통해서 한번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원본 고양이도 한번 속성을 같이 해서 두 개를 놓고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이게 원본 고양이는 일 점 구삼 메가이면은 여기 upscale한 거는 팔 점 육이 메가로 용량이 이제 많이 늘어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자세히로 넘어가 보면은 픽셀도 천삼백사십사에서 이천육백팔십팔까지 픽셀이 올라가 있고, 여기 높이도 팔백구십육 픽셀에서 천칠백구십이 픽셀로 올라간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고 이미지 해상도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일단 먼저 고양이 원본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원본의 이미지, 원본 사이즈의 이미지고요. 이게 해상도를 높인 고양이의 이미지입니다. 이게 원본이고 이게 해상도를 높인 고양이의 이미지고요. 이게 다시 원본이고 이게 해상도를 높인 고양이의 이미지입니다. 이거 제가 다운로드를 이제 Create 버전으로 이제 다운로드를 받았기 때문에 고양이나 배경이 조금씩 달라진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자, Create 버전이 아닌 거를 이제 다운로드 받아서 한번 확인을 다시 한번 시켜 드릴게요. 자, 이것도 파일명을 변경해서 upscale이라고 하고 속성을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보면은 이것도 구 점 일일 메가이고 자세히 보면은 이천육백팔십팔 픽셀하고 천칠백구십이 픽셀로 해상도가 이제 많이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미지를 확대해서 보면은 이게 이제 upscale 된 이미지고, 이게 원본 이미지고, 이게 upscale 된 이미지고, 이게 원본 이미지고, 그 원본 이미지가 좀 거칠게 해상도가 낮게 거칠게 표현됐다면은 upscale한 고양이는 좀 더 부드럽게 해상도가 부드럽고 좀 더 조밀조밀하게 표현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미드저니를 이제 처음 배우신다고 하셨으니까 제가 예전에 미드저니 영상 올려놓은 것이 있습니다. 유튜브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링크 남겨 놓을게요. 그 영상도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요. Upscale 영상도 같이 링크 올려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부분은 이제 이미지 합성을 이제 알려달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요. 가방과 사람을 합성해서 가방 들고 있는 사람 같은 이미지 작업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고 하셨는데, 이 부분은 이제 생성과 합성의 개념을 분리를 해야 합니다. 생성은 기존의 것들을 조금이라도 계속 변형을 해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은 기존의 이미지를 그대로인 채 새로운 것들이 추가가 되는 합성을 원하시는데요. 아직은 에이아이가 합성보다는 생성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원본 이미지를 넣고 만들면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게 됩니다.
저도 합성 쪽 에이아이들을 한참 찾아보다가 지금은 이제 다른 쪽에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나중에라도 이제 합성 부분에 대해서 알게 되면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이렇게 미드저니를 통해서 생성을 통한 합성은 또 가능하긴 한데요. 그게 어떤 의미냐면은 이렇게 고양이 이미지를 하나 선택을 하고 이 상태에서 여기 에디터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 원하는데 이제 뭐 가방을 넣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영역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여기 프롬프트 입력 창에다가 레드 백이라고 해서 빨간 가방이라고 입력을 한 다음에 여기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럼 여기 create가 되고 있죠. 이 상태로 이제 넘어가 보면은 네 장의 이미지를 이렇게 생성을 해주는 게 보이고요. 아까 이제 다른 고양이 이미지를 통해서 이렇게 네 장을 세-, 만들어냈을 때 이렇게 여기 고양이 옆에 빨간색 가방이 생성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이제 또 네 장 만들어주고 있는 것도 이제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보면은 이렇게 빨간색 가방을 이렇게 고양이 옆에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아직은 이제 어떤 원본 이미지, 내가 이제 이 미드저니가 생성하는 빨간 가방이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원본 이미지의 빨간 가방을 여기에다가 넣고 싶은 거를 이제 보통 많은 분들이 원하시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서 그것을 이제 맞추려고 하면은 좀 작업, 작업의 이제 강도나 업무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생길 거고, 그리고 쉽게 만들어낼 수 없는 단계라고 이제 저는 제가 지금까지는 알고 있는 거고요. 어, 미드저니를 통해서 한 가지만 더 예시를 보여드리자면은, 지금 가방을 메고 있는 이 여성분의 이제 사진을 제가 이미지를 인터넷에서 이제 다운로드 받은 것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미드저니에 가면 이렇게 edit 버튼이 여기 왼쪽 메뉴에 있습니다. 그걸 누른 상태에서 이제 이 이미지를 업로드를 해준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갖고 있는 원본 사진에서 이 여성분을 이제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얼굴 부분을 이렇게 선택을 해서 여기 eraser를 눌러서 얼굴 부분을 이렇게 선택을 하고 코리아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프롬프트만 입력을 해서 여기 Submit Edit를 누르면은 이 프롬프트를 기반으로 해서 이 외국의 여성의 얼굴을 이제 코리아의 여성의 얼굴로 이제 변형을 해주는데요. 여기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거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한국인의 여자의 모습으로 이제 변형을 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원본의 이미지가 굉장히 자연스러운 것에 반해서 한국의 여성으로 이렇게 출력을 해주는 것은 다소 이제 부자연스럽게 출력이 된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은 이제 합성 단계에서 뭔가 굉장히 좋은 퀄리티를 얻으려고 하면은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는 단계라는 것을 한 번 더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여기 미드저니 edit 부분이나 뭐 합성에 관련된 인공지능을 이제 조금 더 자세하게 알게 되는 그 시기가 되면은 제가 또 추후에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